그 아래부터 해봐. 십사 번 해봐. 다 했어? 다 했어? 어. 못했어? 사? 아니네. 자, 봐봐. 일단 A가 양수네. 자, 그리고 요 이차함수가 x축과의 교점이 A하고 B지. 그치? 자, x축과의 교점은 y가 영인 점이잖아. 그치? 결국 뭐야? 요 이 차 방정식의 해가 A랑 B가 되는 거야. 그치? 근데 요거 딱 봐도 인수분해 되잖아. 어떻게 인수분해 되니? A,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 인수분해가 되는 거지, 그치? 아, A가 몇 콤마 몇이 되는 거야? 일 콤마 영, 이 콤마 영 되는 거야. 그래서 A가 일, B가 이가 되는 거지, 그치? 그냥 다 여기다 쓰자, 이렇게. 다시 그리면은 여기가 x축, 여기가 y축, 됐지? 여기가 A가 되는 거고 여기가 B가 되는 거야. 여기 뭐 일이 되는 거고 여기는 이가 되는 거지. 자, 그리고 A가 양수니까 이렇게 아래로 볼록 요런 모양 되는 거야.
됐지? 자, 그 다음에 꼭지점이 C잖아. 음, 여기가 C네, 그치? 아이, 저거 어쩔 수 없이 또 어떻게 바꿔줘야 돼? 우리가 원하는 걸로 바꿔줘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요거 잠깐 다시 정리하면은, 자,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엑스 플러스 이가 되지. 야, 요것만 a로 묶자. 그럼 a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조금 띄고 플러스 이. 뭘 더해주고 빼줘야 되니? 요거 절반이니까 이분의 삼이지. 그러니까 사분의 구를 더해주고 빼줘야겠다, 이런 식으로. 됐어? 얘는 필요 없으니까 a 달고 나가자. 그러면은 a 요거 세 개가 어떻게 되는지 설명해. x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제곱. 얘는 a 달고 나가는 거니까 이 마이너스 사분의 구에 a가 되는 거지. 됐지? 자, 그래서 c가 몇 콤마 몇이야? 이분의 삼 콤마 이 마이너스 사분의 구 a가 되는 거지, 이렇게. 됐지? 자, 그러면 에이비씨 삼각형은 요리 되는 거잖아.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자, 요 길이는 일이네. 높이는 누가 높이야? 빨간 얘로 할까? 아, 진짜. 다시 이렇게. 얘가 높이지? 음. 얘는 잘 봐. 우리 지금 y좌표가 얘잖아. 그럼 요거의 길이는 다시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여줘야 돼. 여기 음수값이니까. 그래서 여기의 길이는 뭐가 되는 거냐면은 사분의 구 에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그치? 자, 그럼 저 삼각형의 넓이는 얘랑 얘랑 곱한 다음에 이분의 일 하는 거니까 팔분의 구 에이 마이너스 일이지. 걔가 뭐가 돼야 돼? 이가 돼야 된다며? 넘어가자. 팔분의 구 에이가 삼이 돼야 되는 거고, a는 몇 분의 몇? 뭐야? 삼분의 팔? 맞나? 아닌데? 우리 뭐 실수했는데? 뭘 실수했니? 잠깐만, 우리 뭐 잘못했는데? 어디 가나? 꼭지점 잘못 구했는데? 아, 미안. 여기 이에이가 있어야 되는 건데. 그치? 여기 이거 이에이잖아. 그치? 아, 여기, 여기 이에이가 있는 거네. 그치? 아, 야, 더 쉽게 할 수 있었는데. 이게 뭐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에이지. 쏘리. 그러니까 이거 그냥 바로 풀면 되겠다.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에이네. 아, 이런. 그럼 여기 있는 거 뭐가 되는 거야? 그냥 사분의 일이 되는 거지. 아, 이거 더, 더 제일 쉬운 문제인 것 같은데. 자, 그럼 다시 요거. 그럼 팔분의 일 에이가 이가 돼야 되는 거잖아, 그치? 에이는 십육이 돼야겠다. 쏘리. 됐지?
자, 그 다음에 십육 번은 하지 마. X표 치면 돼. 십육 번은 너무 어려워. 다 했으면 넘어가서 십칠 번 해봐. 십칠 번. 요거는 뭐 여러 교재에서 많이 나올 거야. 어. 쌤수하고 나와 있어. 십칠 번 한번 해봐. 이거 문제가 뭔지는 알겠지?
자, 봐봐. 이거 두 가지 방법 풀어줄게. 하나는 쉽게, 하나는 조금 어렵게. 지금 저렇게 노란색 이차함수가 있어. 그리고 여기가 꼭지점이 A고 B, C야. 이렇게 빨간색 삼각형 만들 수 있지? 요 직선 L이, 요 직선 L이 빨간색 넓이를 이렇게 이등분 한대. 거기까지 됐니? 응. 자, 그래서 조금 고전적인 방법으로 풀자. 조금 올드 패션으로. 자, 이거 인수분해하면은 y가 마이너스 x제곱. 내가 왜 인수분해하는지 알지? 저거 b하고 c를 찾기 위해서야. 그럼 x 플러스 사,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사, 얘는 이가 되는 거지. 됐니? 자, 그 다음에 꼭지점도 찾아야 돼. 아, 귀찮아. 이거 하면은 마이너스 바로 할게. x 플러스 일의 제곱이지. 그 다음에 플러스 구가 돼야 되나? 아니, 꼭지점 몇 콤마면? 마이너스 일 콤마 구. 여기까지 안 틀렸지? 다 너희 똑같이 나왔지, 그치? 자, 그래서 일단 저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해봐. 일단 너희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해봐. 그럼 밑변이 저 뭐야? 마이너스 사부터 이까지니까 밑변은 육이지. 높이는 구잖아. 이분의 일 해야 되는 거니까 넓이가 이십칠이 돼야 돼. 됐지? 자, 근데 직선 L이 요 직선 L이 요 직선 L이 에이비씨 넓이를 절반 떼준다며. 요만큼 넓이가 몇 분의 몇이 돼야 될까? 이만큼. 요만큼의 넓이가 요만큼의 넓이가 이분의 이십칠이 돼야겠다 이 말이지.
거기까지 알겠니? 자, 저만큼이 이분의 이십칠이잖아. 자, 그러면은 마찬가지 여기서도 밑변이 육이지, 그치? 그럼 높이가 뭐가 돼야 돼? 높이가 뭐가 돼야 돼? 육 곱하기 뭐 나누기가 이거니. 얘가 이분의 구가 돼야 되지 않겠어? 그치? 거기다가 육 곱한 다음에 이분의 일 해봐. 그러면은 이분의 이십칠 나오잖아, 그치? 아, 그래서 우리가 뭘 찾았냐면은 여기 점 있지? 여기 교점? 여기에 y좌표가 이분의 구라는 거야. 거기까지 알겠어? 선생님, 그 손 거기까지 이해? 선생님 여기까지 이해? 자, 그럼 다시. 우리는 뭐만 찾으면 되냐면 우리 지금 요 직선의 방정식 찾는 거잖아. 여기 점이 몇 콤마 몇인지만 구하면 돼, 그치? 그래서 우리가 뭘 구했냐면은 x는 뭔지 몰라. y는 이분의 구야. 그치? X는 어떻게 찾으면 돼? 아, 이걸 조금, 조금 더 돌아가야 되는 건데. 자, 봐봐. 여기가 A고 여기가 C지, 그치? 그럼 너희들이 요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니? 에이씨, 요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지? 어. 그치? 요걸 구해야 돼. 자, 그러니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건데 직선 에이씨를 구하자. 직선 에이씨를 구하자. 자, A가 몇 콤마 몇이야? 마이너스 일 콤마 구지. C는 이 콤마 영이잖아. 너네 두 점을 지나, 지나는 일 차 함수 어떻게 되겠지? y는 ax 더하기 b 이렇게 세우자 일단. 그 다음에 요걸 대입해봐. 아, A, 저 ax 아니고 P, 피큐라고 하자. y는 px 더하기 q라고 해봐. 대입해봐. 마이너스 p 더하기 q가 구가 돼야 되고 이 대입하면은 이 피 더하기 q가 제로지. 빼자. 그럼 마이너스 삼 피가 구잖아. 그럼 p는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삼. 여기다 대입하면은 q는 어, 육이 돼야겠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요 직선의 방정식, 아, 너무 더럽다. 요 직선의 방정식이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육이 돼야 돼. 여기, 여기 다 거기까지 알겠니? 자, 봐봐. 우리 여기 점은 요 직선 위에 있잖아. y가 이분의 구야. y가 이분의 구라고. 그럼 x에다 뭘 대입해야지 이분의 구가 나오니? 넘어가면은 다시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 삼 엑스지. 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이 말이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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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알겠니?
여기까지 알겠지? 어, 마이너스 이분의 아닌가? 좀 실수한 것 같은데? 플러스 이분의 일이 돼야 되는데? 잠깐만 다시 봐봐. 자, 이분의 구, 이분의 구. 아, 여기 마이너스 어디 갔어? 여기 마이너스였지, 그치? 마이너스였지? 이분의 일. 여기까지 알겠니? 자, 그럼 또 끝났어. 우리 지금 직선 L 구하고 싶은 거잖아. 그래서 여기 봐봐. 아유. 직선 L은 y는 ax 더하기 b인데 몇 콤마 몇을 지나? 저거 b니까 마이너스 사 콤마 영을 지나지. 그리고 이분의 일 콤마 이분의 구를 지나잖아. 이거 너희는 여기다 대입을 해봐. 그럼 a가 뭐 나오냐면은 일이고 b가 사래. a가 일이고 b가 사래. 조금 그래도 양심적으로 나오네. 그래서 a 더하기 b 하면 답은 오가 돼야 돼. 됐지? 아, 근데 이거 우리가 조금 더 간단하게 하려면 이렇게 해도 돼. 봐봐. 다 지우자. 이건 다 필요 없어. 필요한 것만 냅둘게. 일단 파란색은 필요 없어. 우리가 내가 왜 이걸 파란색이냐면은 파란색 안 구해도 되는 거야, 사실. 잘 봐봐. 일단 그림 다시 그려줄게. 지울게. 다시 지우자. 야, 너네 이거 기억하니? 그치? 이거, 이것만 알면 너희 되게 쉽게 풀 수 있어. 얘가 중점이잖아. 너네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 넓이 같은 거 알고 있지? 밑변이 같으면 높이가 똑같으니까 넓이가 같잖아. 그 다음에 이거는 아직 너희들이 모를 수가 있는데 알면은 좋으니까. 여기가 만약에 이 콤마 일이야. 여기가 만약에 육 콤마 오야. 너네 여기 중점의 좌표 구하는 거 배웠니? 중점의 좌표? 어, 이거 간단히 생각해. 자, 여기 중점이잖아. 그럼 x의 중간 지점 아니야? 이하고 육의 중간이 뭔데? 사잖아. 더한 다음에 나누기 하면 되는 거 아니니? 그 다음에 y가 일하고 오지. 일하고 오의 중간 지점이 뭔데? 삼이잖아. 이거 두 가지만 알면 돼. 그럼 다시 문제를 봐봐. 아까 치면 내가 완전 돌아돌아 푼 거고, 일부러. 아까 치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었지, 그치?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돼 있었잖아. 여기가 마이너스 사였나? 여기가 이였지, 그치? 여기가 마이너스 일 콤마 구였지. 자, 그 다음에 삼각형이 이렇게 돼 있었잖아. 요리 돼 있었고 요리 돼 있었지.
거기까지 알겠어? 자, 직선 L이 아까 치네 여기서 이렇게 지나갔었잖아. 야, 근데 직선 L이 요거 넓이를 절반해야 되는 거니까 얘랑 얘랑 넓이는 같아야 된다 이 말이지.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같아야 된다 이 말 아닌가? 어, 이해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가 몇 콤마 몇이야? 이 콤마 제로잖아. 여기는 마이너스 콤마 구지. 그럼 여기는 몇 콤마 몇이야? 여기 두 점의 중점이 되는 거겠지. 그럼 더하면 뭐야? 일이잖아. 그러니까 이분의 일이잖아. 이렇게. 어, 됐어? 그래서 바로 이렇게 한 방에 구해야 되잖아, 앞으로는. 그러니까 아까 내가 이렇게만 지저분한 거 쓸 것도 없잖아, 그치? 어, 그냥 이렇게 한 방에 딱 단순하게 계산해가지고 너희들이 이, 이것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치? 요것만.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뭐야, 끝났네. 그러니까 이거 알면 좋아. 그러니까 다시 어떤 우리 삼각형 넓이를 절반해야 된다. 그러면 얘랑 얘랑 길이 같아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중점 구하는 거 그냥 수직적으로 받아들이면 되는 거잖아, 그치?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전에 뭐 이렇게 뭐 했던 거 뭐 다 생각해보고 가는 거야. 우리 요거는 요거 정도만 노가다 하면 되는 거야, 그치? 응. 그럼 숙제는 어디까지 하냐면은 백십칠까지만 해요. 백십칠 페이지까지.